야, 이렇게 액션했으면 여러분 이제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There. I borrowed it from your shoreline friends. You slid all the way down from there? 아. Yeah, I'm quickest way to get down to you. Now we just g o t t figure out another way 움직이는구나? back up. 이제 움직이는 어, 몇번 움직여 주니까, 어? 이거, 그래. 여기야 okay. okay. yeah. 라면과 김치가 절박했죠. 자, 여러분들, 김우치님이 영국을 가, 갔다 오셨는데, 라면과 김치가 절박했단 말입니다. 음식이 느끼한가? 아, 그래도 영국은 부럽다. 엄청 피곤하시겠어요. 맛없는 것도 많아요. 날 찾느라 정신없었다. Right. 제가 비행기를 그니까 제일 많이 탄 게, 음, 비행기를 제가 제일 많이 탄게 하루 정도를 타봤거든요. 하루 정도? 어, 물 봐! 아 어, 물봐. 저는 비행기 타는 걸 좋아해서 근데 오래 탈수록 좋더라고요. 기내식을 많이 먹으니까. 영화 막 보면 돼요, 영화. 영화 4편 네 보면. 뭐. we must have used yeah, <laughs> 정말 요기내식이전 진짜 기내식 어, 제가 특이한가 봐. 저는 기내식을요. 먹고 난 다음에 또 달라고 해요. 남았습니까? 남았죠? 하나만 더 주세요. 하거든요. So <laughs> did 설리가 이 장소에 대한 이야기를 <laughs> 좀해 줬어? Yep. <laughs> Henry Avery 수백0공동체 개척자, 헨리 에이버리 많이 들었구만. 0왜 이쪽 아니야? 이쪽이이 이쪽이야 어, 남았습니까? 굉장히 정중하게 저는 물어봅니다 안줄까봐 오, 떨어지면 죽을 각이고요. 진짜 저는 정중하게 물어봐야 돼요. 네, look. There's an opening up there. 아, 길이 있다고. 저기 사다리. 저쪽이구나 점프요. 올라갑시다. 아이고. 저거 저거요, 저 차. 저 내려가서 떨어져도 될까? 떨어져도 될것 같은데 그냥. 자 엘레나가 이번에 치트키를 담당하고 있어요. 어 형이랑 달라 좀멍 약간 좀 멍청미가 좀 떨어져요. 저는 멍청미를 좋아하는데. 아, 멍청미가 많이 떨어져서 좀 아쉽습니다. 너무, 진짜, 실제 약간 구박받으면서 플레이하고 있는 느낌? 어딨어? 매우 눈으로 보고 알려주려고. 자, 여기 위로 올라가야 돼요. 이쪽 길은 아닌 것 같고. 도와야 되지 않을까, 서로? 마, 마누라. 좀 알려주, 알려주시겠습니까? 마누라. 여기 올라가야 돼요. 점프할게, 알았어. 아유 점프가 안 돼. 여기 높아. 아, 우리 협동해야 될것 같아. 여보. 협동하자. 어, 그렇지. 여기서 내가 올려주면 될것 같은데? 아, 거기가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마누라니까 마누라라고 해야지. 친근하지 않아요, 마누라. 같은. There we go. I can s you up there. Great. <laughs> 잘안 쓰는 말인가? Oh. 오. 아, 너무 이게 안에 처다놓으면 안 돼. Okay. 오, 오. Hey, do you think there's another way up? 엘레나, uh, 너 형이랑 똑같네. Hey, I see a path up h e r 아니, 다 부숴버리면 어떻게? There's a way through over t h e r See if you can find something I can use. y yep. e 다 부숴먹어 똑같아 이랑 y u 시 가족 가족이라 어쩔 수 없나 w o u l l Thanks. o 가자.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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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리와 c o 안오냐 자 이리와 이리와 y 이거 상당히 o 네 컴온 r e I'm not h e r 진흙 이야, 똥물 이야. 오늘 똥물물 에서 당겨 서, 안 될까요？됐 어, 이제 잡아 조작 이, 막 헷갈린다. 잡고 잡고 올라 가서 찍고 올라 가고, 그렇지 가볍 게 여. 야... Hey, nice job! Not bad. w o n d e r Where to go, Nate? Piss a girl like that off. I idiot. 저런 going to get a l o Come on, I'll meet you around. Oh, you're welcome. I'm okay. o 보셨어? 반사신경 보셨어? 어 좋아요. 마 a n Looks like a dead end. t h e e r d y e a r 가 작동한다면 작동하는 거야, 아니 제가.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무서우니까 이거 점프 되는 건지 이거. 꼬. 아니 여기 올라가야 되는 거아니야 p 어. l 오. t h e f a c t o 오 s work. Mr. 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Mr. Mr. m i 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해피 p 스 y 이 같다. 여기 well, uh, 어떻게 들어가냐 아, 열로 가야되는구나 아, 좋아 MR 밑줄, 아, 밑줄이라 그랬어 오! 오, 늘 밖으로 떨어진 줄 알았어요 저로 가야되나, 여로 가야되나 어, 야, 잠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오! 오! 에이! 세상의 데이트! 아, 여기. 여기, 잠깐만. 아, 바로 여기로 가면 되구나. 진짜, 이런 바보 같은. 자. 오랜만에 많이 죽네. 통안 죽었어, 요새. 너무 안 죽었어. 가자! 요새 안 죽은 지가 너무 오래돼 갖고 좀 죽어줘야 돼요. 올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갈 수 있잖아. 올라가서. 아니 제가 요새 생각을 해보세요. 통 죽지를 않았어요. 오. 야만조가다 어, 잡았다 이야 이 형보다 약 10배 정도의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아무것도 아닌데 역시 아내는 강하다 거의 두 명을 혼자 다 잡아 버리고, 어디야, 어디야, 어, 여기다, 어, 좋아, 좋아, 저희 좀 하면 되겠지. 오! 한번더 올라가 한번 더. 아, 비가 또 죽이네 이거. 큰일났네. Look, shoreline. They found your car. Technically there. 음, so let's get it back. I h i n k she's with the r i g t 아, 얘들 맞네. 고마워, 수바. 어느 정도 잡고 가야 돼. 여기 미끄러지잖아요. 내려가면. 뭐? 쉿. 어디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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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녀석아. 얼마나 뛸? 어우. 긴장했잖아, 녀석아. 그만 있어봐. 고양이가 핸드폰을 터치해서 나가서 <laughs> 고양이 손바닥이 고양이 발바닥이 핸드폰에 저, 저거 영향을 받나 보네요 고양이 발바닥 귀요미 발바닥 이쪽으로 와서 여기서 잡자 서 여기서 숲 속에 숨겨야 되니까, 여기 잡아야지. 그리고 이걸 총, 이걸 바꾸고 쉿쉿 잠들 시간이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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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넌 모른다. 넌 아직 모르고 있어? 나띵이야, 나띵! Nothing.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올라가면 이제 걸리거든. 쟤를 잡고 하나... 아, 이거, 이거, 이거 미안하다. 아, 이거, 내가 마누라를 고생을 시켰네. 어휴, 잠깐만... <laughs> 좀더 있다가는 큰일 나겠는데, 가정 싸움이 벌어지겠는데요. 잠깐만요. 아, 안 되겠다. 와이프를 더 이상 고생시키면 안 돼. 내가 총알을 한발더 맞더라도 와이프를 저기 더 매달리게 할순 없지. 아니, 뭘 쏘는 거야? 지금? 오. 자, 일단은 좀 가까이 가자. 바고바고 저기 디있어 나와 오 얘는 무슨 몸에서 뭐가 터지냐 야피지 죽어라 뭐 잡아 버렸나? 오, 야야, 야, 짱짱. 오, 짱짱걸. 짱짱걸. 내가 보호 줄게. 내가 엄어 줄게. 짱짱걸이 잡다. 는 야. 오케이. Okay. I think that's it. r i o u r r e 노토리우스 멘 님, 반갑습니다. 노토리우스 맨 엄청 엄엄 엄격한 사람이지. 엄격한 사람. 아이디 때문에 특징이 있으셔 가지고 까먹지 않고 있어요. 여기서 날 괴롭혔단 말이지. 여기 폭탄도 있었는데. 이야, 이녀 타자. 아, 저의 또 주특기 나옵니다. 아, see a way out. Up river. There's an opening by the falls. 강 위에. 제 주특기 운전. 길을 모르겠는데 근데. 색깔 안해 준다고요? <laughs> 어떤가? <거>? 아, <laughs> 유튜브 의 나쁜 시스템. 여러 가는 게 맞나? 오. 야, 맞는 것 같아. Oh, oh, oh. Wow! Check out that elevator. It's massive. Yeah, I'm guessing New Devon's at the top. Then let's get up there. So, Avery's treasure? It's not like he needs the money. What's the glory? does want to be known as a guy who only got Walking away isn't an option for Well Rafe is a good match for Shoreline. he needs to got a They do? <travaille> they seem pretty well stocked. Shoreline got involved in a couple of civil wars that didn't pan out for them. Nadine inherited her father's mess. She's a little bit So far so good. Oh. Keep heading upstream. I bet you could write a killer Ooh. article about all this. you <laughs> I could. I doubt anybody would believe it. Oh, you can take pictures too. I didn't bring my camera. I wish I did, though. So, why do you think Sam didn't come straight to you after Ray? No, I think he wanted to gather every clue that Ray had on Avery before bailing on him. Plus, he needed time to come up with that crazy Alcazar story. Oh i just looked it up that is one crazy contraption it looks big enough to a car well here's hoping this one works as well all right let's look around i check on boy are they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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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What's that going to do? We'll i n to i t 부숴 버리자. <laughs> 오야, 오야, 오야. 당겨진다. Well, t h t didn't do anything. Stop the water wheel. It really h e l p us though. Ah. 아. All right. Let's try something else. 이거 이거 당기면 수레바퀴가 멈추는데 안쪽에서 들어갈 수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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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쪽에서 안 들어가지는 것 같고, 이제단 아이고, 뭐야, 힌트. 원, 윈치를 이용해 발코니를. 내가 한거 아니에요? 방금? 윈치! 아, 이거? 아, 이걸 당겨야 되는구나. 이걸 당겨 <laughs> 풀어! 풀어라고, 이녀서아 줄이 올려놔 여기까지? 어이구 줄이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굉장히 순조로. 어, 땡겨 준다. 땡겨 준다. 오케이. 됐다. <laughs> 바로 이거죠? 척척척척척척, 척척 박사. 나를 방해하는 건 오로지 뷰다. 뷰만이 나를 방해할 수 있다. 오. g t o climb higher. just e t elevator. 가서 여기서. 하나, 둘, 셋, 어유, 오우, 야, 야, 금강산도 식후경이죠. 응? 여러분, 제가 그 채널 아트를 바꿨어요. 엔딩 있죠? 채널 아트를 바꿨습니다. 채널 아트 위에 보면 게임도 여행처럼, 미스터 베일의 게임박스, 고품격 게임채널, 이렇게, 돼있죠 여기, 왜 올라가게 돼있냐 근데? 자, 일로 와야될 것같아 이태 이태 흣 님, 이태 님 반갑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야, 이태 님. Okay, ready. <웃음> <웃음> That's my girl. 이태 님 반갑습니다. 가 장난 아니야. What? 아, 네. 칭찬 아, 네. 칭찬 안하면좀 어색해서. 아, 소 Watch 다른 분들은 어떠세요? 오오오오 oh, oh, oh. oh, oh. 나 죽어 나 죽어 나자어 뭐야 죽을 맛나 i'm still here 커 oh. 잡았어 깔끔해 깔끔해 여았어 여기요, 여기요, 여기만 해. 기알이기요 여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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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요 아 자꾸 본지 아니게 이상한 데쏘게 되네 저기도 급소니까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베리 깔끔 베리 베리 깔끔한 에임 제가 플스 이제 적응했죠 뛰어될것같은데 이쯤 되죠. 하나씩 올라가나? 많이 잡았어요. 그렇죠. 멈췄지. 어니까 뭐, 뭐, 무식하게 총만 가지고 쏼 필요는 없지 됐죠? 자 옆으로 옆으로 갑니다 이 Oh shit, are you okay Nate? well, come on. You drive. Are you sure? You seem to be doing fine. After all that, I need a break. Oh, whoo, whoo. So I was thinking all this engineering and architecture it doesn't come cheap. Do you think there's even any treasure? We're wondering that ourselves. 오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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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잠깐 스탑 잠깐 스탑 오오 잠깐만요 오 어, 와우 와우 이런 걸 어떻게 오 여러분들이 여행 시켜드려야죠 게임을 여행처럼 와우 야, 물한잔 마시고 가겠다. 드라이브라고 생각하세요, 드라이브. 총격전 속에서 피어나는 아름다운 드라이브. 어, 가자. 아.